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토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오백오 장, 통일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묵상 여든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의 묵상을 모두 마치는 날입니다. 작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마가복음의 말씀을 매일 묵상에서 묵상을 하기 시작한 후에 지난 팔 개월 동안 마가복음을 꼼꼼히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때로는 몇 절, 때로는 십 절이 넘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지난 팔 개월 동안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의 말씀을 경험하였습니다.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특별히 이 마가복음이 제가 은혜와 사랑교회에 목회를 와서 첫 새벽 기도의 책으로 전했던 말씀인데 이 십 년 만에 이 마가복음을 다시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총 여든두 번으로 마가복음의 말씀을 마치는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육 장의 가장 마지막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의 본문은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지막 부탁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당부의 말씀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복음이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그 핵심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과 새로운 삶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계속해서 이 복음을 전파할 때 믿는 자들에게는 놀라운 이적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귀신이 쫓겨나가고 방언이 터지며 독을 마셔도 해가 없고 병이 치유되는 이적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실제 초대교회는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지금 말한 이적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선교지에 가면 복음을 전할 때 이러한 놀라운 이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말하듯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드러나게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보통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왜 나타나지 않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복음을 듣고 믿을 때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모두가 경험합니다. 죄와 죄책감의 문제에 시달리던 사람이 자신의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기쁨을 경험하고, 절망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예수 안에 있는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죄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변화가 일어나고, 도무지 예수가 믿어지지 않던 사람이 예수님이 믿어지는 소위 말하는 믿어짐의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복음을 듣고 믿을 때 일어나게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초자연적인 기적을 경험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이 그 어떤 기적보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순간입니다. 초대교회가 주님의 이 마지막 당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실천했던 것은 단순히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는 부담감, 부담감 때문에 행한 것만은 아닙니다. 주님의 당부를 실천했던 이유는 여기에 사실 엄청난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교우들은, 성도들은 자신들이 십자가와 부활에서 경험한 놀라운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이 소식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기쁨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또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는 기쁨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마가복음의 말씀의 묵상을 마치면서 주님의 이 마지막 당부, 마지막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지금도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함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후원하고 함께 동역하면서 복음 전파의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또한 단순히 선교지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나의 삶이 복음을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무릇 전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보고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삶이 되는 것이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축복 또한 누리게 됩니다.
창립 십 주년을 맞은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라는 주님의 당부에 순종하는 선교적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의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에서 복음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가복음은 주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가장 마지막 말씀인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이십 절에 놀라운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당부대로 복음을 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셨다고 말합니다. 곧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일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이 표적을 일으키시는데 그 표적으로 제자들이 전하는 말씀이 진실된 것임을 증언하셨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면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방언이 터지는 놀라운 일들을 주님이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에 그대로 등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놀랍지요? 저는 어제 이 이십 절에 등장하는 한 표현을 깊이 묵상하였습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함께 일하시는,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은혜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함께 일하심을 경험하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에 순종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말씀처럼 주님이 우리가 순종하는 일을 증명해 주시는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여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이 마지막 구절은 마가복음의 첫 번째 시작되는 구절과 잘 어울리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을 우리가 작년 십일월 십일일 첫 말씀으로 묵상을 하면서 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은 이제 마가복음이 예수님에 대한 복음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보여주겠다는 뜻이면서 동시에 이 복음이 독자들의 삶에서 어떻게 시작되어야 하는지를 묵상하게 하는 구절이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복음의 삶의 시작이라는 말이 지금 마지막 구절에서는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마가복음의 첫 절과 마지막 절의 메시지이고 이것이 마가복음의 책 전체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메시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복음의 삶을 시작하는 사람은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는 지난 팔 개월 동안 마가복음이 전해주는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생애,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 용서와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을 배웠습니다. 그동안 팔 개월의 마가복음의 묵상 가운데 무엇이든지 나의 마음을 가장 깊이 두드렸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의 삶이 시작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지난 팔 개월 동안 마가복음의 묵상 가운데 창립 십 주년을 맞은 우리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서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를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의 삶이 시작되고 그래서 주님이 함께 일하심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고 개인 기도와 성경 통독 호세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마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주님의 가르침 속에 우리의 신앙과 삶에 창립 십 주년을 맞은 우리 교회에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마가복음에서 주신 말씀을 하나라도 붙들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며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마지막 말씀을 통해 주신 말씀을 받습니다. 복음의 삶이 시작되는 삶 속에 사람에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면서 나의 삶에 복음의 향기가 드러나면서 주님이 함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